안녕하세요. 소운난실입니다. 삼월 이십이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일 번 송정, 이 번 남산관, 삼 번 아가씨, 사 번 환엽서반, 오 번 송정, 육 번 송정, 칠 번 계백, 팔 번 서반 총 여덟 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 번 난초는요, 아주 까랑까랑하게 배양된 단엽 같은 그런 송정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색감도 좋고요. 아주 잎도 강건하게 튼튼하게 자라고 아주 깔끔하게 배양된 송정입니다. 자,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이렇습니다. 뿌리는 제가 두 가닥의 상처가 있어 가지고 오티바 처리를 하고 소독을 다 해놓은 상태예요. 괜찮아요. 벌브는 아주 잘 연그렀고요. 난초 한번 보여드릴게요. 송정의 모습이 이렇습니다. 아주 땡글땡글하게 배양이 기가 막히게 된 송정입니다. 예. 요 송정은요, 두 촉이고요. 사이즈는 십이에 영 점 구입니다. 가격은 삼십구만 원입니다. 두 번째 난초는요, 모처럼 남산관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에, 한국 춘란 복륜 중에서는 그래도 지금 가장 핫하고 인기가 있는 난초가 복륜 남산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뿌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는 이렇습니다. 가닥수도 많고 좋아요. 예, 전체적으로 뿌리는 괜찮고요. 예, 조금 벌브 쪽에 아, 자마가 있는지 제가 눈이 조금 제가 잘 모르겠네요. 자, 난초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문이 잘 들어가 있고요. 예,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배양된 난초예요. 자, 아직 세력을 조금 덜 받은 그런 건 있죠. 그러니까 세력을 받으면 아주 훌륭한 난초가 될 수 있는 남산관입니다. 이 남산관은요, 두 축이고요. 사이즈는 십삼에 영 점 팔오입니다. 가격은 팔십만 원입니다. 세 번째 난초는요, 아주 튼튼하게 배양된 아가씨를 가지고 나오긴 했어요. 근데 입장에 좀, 어, 반점들이 있어 가지고 저렴하게 내놓으려고 합니다. 아주 까랑까랑하고 잎도 다섯, 잎장도 다섯 장이고 좋은데 색감도 좋고 다 좋은데, 아, 잎에 좀 반점들이 조금 있습니다. 자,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조금 부실했던 거를요, 제가 소독을 하고 다 마무리를 져놓은 상태예요. 난초 벌브는 이렇게 탱글탱글한데요. 사실 난초는 단단하거든요. 굉장히 단단하게 배양된 난초인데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세 군데 상처가 있죠. 요 상처가 있어서 저렴하게 드리려고 합니다. 요 잎장이 다섯 개, 다섯 장인 아가씨는요, 한쪽에 벌브가 있고요. 사이즈는 십이 점 오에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이십칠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난초는요, 아주 잘생긴 환엽 서반인가 선반인가 뭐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런 난초를 가져 나왔어요. 사실은 이 상태로 뭐 전시회 나가도 될 정도로 아주 잘생긴 난초입니다. 잎장도 많고요. 굉장히 상작에 굉장히 잘생긴 환엽성 서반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뿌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는 뭐 넘치고 완벽합니다. 어, 나무랄 게 없고요. 예, 거기다가 여기 자마가 하나 딱 붙었어요. 난초 보여드릴게요. 아, 난초 모습 이렇거든요. 거의 단엽 같은, 뭐 잔나가 들어가 있는 것도 같은 그런 환엽 서반입니다. 굉장히 잎장도 좋고요. 생김새도 잘생겼고요. 잎끝도 둥글고요. 아주 굉장히 좋은 품종입니다. 요 환엽 서반은요, 네 촉에 신화가 하나 있고요. 사이즈는 십육에 일 점 이나 됩니다. 가격은 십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난초는요, 송정 한 촉을 소개를 합니다. 근데 사이즈도 그거 다 좋아요. 다 좋은데 가격이 조금 제가 봐도 비싸게 사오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네, 전체적으로 괜찮은 난초인데 또 전진축이고요. 요즘 송정은 이제 핫합니다. 핫하서 못해, 핫하다 못해 그냥 핫, 핫합니다. 자, 뿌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는 이렇습니다. 네 가닥이 다 생장점이 있어요. 괜찮아요. 그러다가 이게 벌, 벌브도 뭐 잘 익었습니다. 난초 보여드릴게요. 난초는 이렇습니다. 아직도, 아직은 중합성이 있지만 아주 뭐 깔끔하게 상처 하나 없이 배양된 송정입니다. 요 송정은요, 한 촉이고요. 사이즈는 십구 점 오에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이십삼만 원입니다. 여섯 번째 난초는요, 두 축의 송정을 가지고 나왔어요. 근데 이제 벌브가 하나 커다란 게 있어가지고 요것도 사실 제 난실에서 제가 뿌리가 조금 부실해서 따로 관리해둔 난초입니다. 그래서 이제 판매를 해도 되겠다 싶어서 내놓습니다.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요렇습니다. 그렇게 좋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근데 이제 신화 쪽에도 뿌리 두 개가 아주 깔끔하게 나와 있죠. 아, 여기도 이제 신화 쪽에도 뿌리 세 개가 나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뒤쪽에 뿌리 하나 하나씩 있어요. 그거 생각하시고요. 난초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난초는 색감도 좋고 깔끔하게 배양된 난초입니다. 송정이 요렇게 이쁜 거는 또 보기 힘들죠. 요렇게 한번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주 뭐 깔끔하게 배양이 잘 된 송정입니다. 요 송정은요, 두 촉의 벌브가 있고요. 사이즈는 십이에 영 점 칠입니다. 가격은 십구만 원입니다. 일곱 번째 난초는요, 상자에 가까운 계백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주 배양도 잘 되고 깔끔하고 아주 웅장하게 배양된 광엽으로 배양되어 있는 계백입니다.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뿌리는 좋습니다. 거기다가 아주 신화 하나가 큼지막하게 달렸고요. 아주 잘생겼어요. 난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난초는 요렇습니다. 난초는 아주 기가 막히게 잘 배양된 난초입니다. 아주 광엽으로 배양돼 있죠. 예, 잎장수가 여섯 장씩 됩니다. 여섯 장, 다섯 장입니다. 요 계백은요, 두 촉에 신화가 하나 있고요. 사이즈는 십구에 일 점 사나 됩니다. 가격은 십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 난초는요, 에, 서반입니다. 입병 서반인데, 아, 난초 무늬가 좋아가지고 깔끔하게, 에, 배양이 된 서반을, 화려한 서반을 하나 소개합니다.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요렇습니다. 가닥순인데 조금 짧아요. 그래도 생장점 있고 괜찮습니다. 난초를 보여드릴게요. 난초가 요렇거든요. 아주 무늬가 기가 막히게 아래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아, 아주 아랫도리가 투명한 서반입니다. 요 서반은요, 한 촉이고요. 사이즈는 십일에 영 점 육입니다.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삼월 이십이일 토요일입니다. 이제 함평 전시회가 열리고 다음 주에 영광 전시회가 열리면 완전히 이제 전시회가 끝이 납니다. 봄의 축제가 끝이 납니다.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또 많은 분들이 모이고, 어, 난초를 주제로 축제의 나날을 보냈던 삼월이 가고 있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요. 또 이제 산에도 가셔서 이제 좋은 꽃들도 많이 보시고요. 그리고 소운난실 유튜브도 한 번씩 봐주시고요. 감사합니다.